케이피엑스 생명과학 기업 분석입니다. 글로벌 제약사를 대상으로 원료의약 및 의약품 중간체를 생산하여 공급하고 있으며 매출의 대부분은 해외 시장을 통해 발생하는 바 국내 매출 비중은 십 퍼센트 내외입니다. 우울증 치료제, 항알러지 치료제, 세정제, 항생제 등 국내외 다수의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으며 접착제 관련 전용 실시권 보유를 통하여 기술력을 갖춘 업체입니다. 주요 원료의약품의 수요 증가 및 중국 대미 의약품 수출 중단 검토 소식에 따른 반사이익 기대감 등으로 상승 전망됩니다. 주로 변동성은 화이자 관련주가 강세일 때 흐름을 보이는 만큼 이번 변동성 확대 이후 조금씩 분할 매도 접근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일 차 매도가 만 육천이백 원, 이 차 매도가 급등으로 인한 만 칠천백 원, 손절가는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